음식의 진실과 편견 시리즈 이 편. 안녕하세요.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이 순간이 가장 빠를 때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부터 시작하는 건 어떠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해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고 자주 접하는 음식 중 하나인 삼겹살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를 해볼까 합니다. 과연 삼겹살 정말 건강에 해로운 음식이라는 오명을 벗어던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반전 매력이 숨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 흥미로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시죠. 삼겹살 하면 많은 분들이 지방 덩어리라는 생각부터 떠올리실 겁니다. 과거에는 실제로 건강을 위협하는 주범으로 비판받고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금기시되는 음식으로 여겨지기도 했죠. 하지만 최근에 발표되고 있는 최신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 삼겹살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과 인식이 상당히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최신 연구 동향을 보면 삼겹살이 단순히 지방만 많은 음식이 아니라 우리 몸에 유익한 다양한 영양소를 품고 있는 반전 매력의 음식이라는 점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매체인 비비씨 퓨처 조사에서는 삼겹살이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음식 팔 위에 오르기도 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대체 어떤 이유로 이런 파격적인 순위에 오르게 된 걸까요? 이러한 인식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삼겹살에 풍부하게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몸에 좋은 지방이라고 부르는 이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데 도움을 주며 혈관 속에 쌓일 수 있는 각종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특히 삼겹살에는 비타민 에프라고 불리는 리놀레산, 리놀렌산과 같은 필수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비타민 에프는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는 것을 넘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개선하고 체내 염증 반응을 효과적으로 완화하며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나아가 우리의 뇌 기능을 강화하는 데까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어떠세요? 이제 삼겹살 속 지방이 생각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유익한 존재로 느껴지지 않나요? 게다가 삼겹살은 우리 몸에 필수적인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하는 훌륭한 원천입니다. 성장기 어린이들의 건강한 발육과 근육 형성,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에 지친 직장인들의 빠른 피로회복, 그리고 노년층의 근육량 유지와 건강한 노년을 위해 필수적인 단백질을 삼겹살을 통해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겹살에는 아연, 셀레늄과 같은 다양한 미네랄과 우리 몸의 기능을 돕는 여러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에 축적될 수 있는 중금속을 흡착하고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도 기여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디톡스 푸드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죠. 더불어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전환하고 대사하는데 필수적인 비타민 비원을 비롯해 다양한 비타민 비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전반적인 피로 해소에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겹살을 먹으면 왠지 모르게 힘이 솟고 기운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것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충분히 설명될 수 있는 이야기였던 거죠. 물론 삼겹살을 무조건 좋다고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음식이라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듯이 삼겹살 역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높은 포화지방 함량은 과다 섭취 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지나치게 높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비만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삼겹살의 높은 칼로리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니 너무 맛있다고 하여 과식을 하게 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삼겹살의 조리 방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즐겨 먹는 직화 구이 방식으로 삼겹살을 구울 때 고기가 고온에 직접 노출되면 헤테로사이클릭 아민류, 줄여서 에이치씨에이라고 하는 발암 물질이 생성될 위험이 있습니다. 지글지글 맛있게 익어가는 삼겹살, 그 특유의 고소한 맛과 향에 취해 너무 바싹 익히거나 고기가 타는 것을 신경 쓰지 않고 먹는 습관은 건강에 좋지 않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에 짭짤한 소금이나 다른 양념과 함께 먹다 보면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할 위험도 있습니다. 나트륨을 과하게 섭취할 경우 고혈압 등 건강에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적절한 양의 양념과 소스를 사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삼겹살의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면서 현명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적정량 섭취, 현명한 조리법 선택, 그리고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짝꿍 음식에 있습니다. 성인 기준으로 하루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하다고 전문가들은 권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욕심 부려서 과식하기보다는 딱 맛있게 만족할 만큼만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겹살을 드실 때는 꼭 쌈채소와 함께 드세요. 상추, 깻잎, 치커리 등 다양한 쌈채소는 풍부한 섬유질과 비타민씨를 제공하여 삼겹살의 지방과 콜레스테롤 흡수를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해 주어 영양 균형을 맞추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이 풍부한 표고버섯을 함께 구워 먹거나 곁들여 먹는다면 금상첨화겠죠? 조리 방법도 건강을 위해 신경 써야 합니다.
굽는 대신 찌거나 삶아서 먹는 것이 지방 섭취를 현저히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보쌈처럼 먹으면 지방은 줄이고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그대로 즐길 수 있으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만약 직화 구이의 맛을 포기할 수 없다면 고기가 타지 않도록 불 조절에 유의하고 혹시라도 고기가 탔다면 과감하게 탄 부분을 잘라내고 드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삼겹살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되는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먼저 마늘은 삼겹살의 베스트 프렌드라고 할 수 있죠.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삼겹살의 풍부한 비타민 비원과 만나 알리티아민이라는 성분을 생성하는데 이 알리티아민은 피로 해소에 엄청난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고기와 함께 먹으면 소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새우젓에 함유된 지방분해 효소인 리파아제가 삼겹살의 지방을 효과적으로 분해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해준답니다. 그리고 의외의 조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양배추. 양배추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을 주고 나아가 치매 예방이나 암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하니 삼겹살과 함께 꼭 곁들여 보세요. 놀라운 꿀팁 하나 더. 과거에는 천대받던 돼지기름도 적절히 활용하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돼지기름에는 비타민 비원, 비타민 디, 콜린 등 우리 몸에 필수적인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그렇다고 하네요. 물론 과도한 섭취는 금물입니다. 혹시 삼겹살의 지방 함량이 부담스럽거나 좀 더 가볍게 돼지고기를 즐기고 싶다면 돼지고기의 다른 부위를 고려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목살, 등심, 안심 등은 삼겹살보다 지방 함량이 훨씬 적어서 좀 더 담백하고 건강하게 돼지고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축산업계 동향을 살펴보면 이제 소비자들은 단순히 맛있는 돼지고기를 넘어 윤리적이고 투명한 방식으로 생산된 축산물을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동물 복지를 고려하여 사육된 축산물이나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생산부터 유통까지 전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되는 제품들이 소비자들의 큰 관심과 선택을 받고 있죠. 또한 일부 몰지각한 판매자들의 원산지 둔갑 행위가 여전히 존재하니 소비자는 구매하실 때 반드시 제품의 원산지 정보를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처럼 삼겹살은 제대로 알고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한다면 충분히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무조건 나쁘다고 단정하기보다는 어떤 음식이라도 적정량을 균형 잡힌 식단 속에서 현명하게 즐기는 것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우리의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소중하니까요. 그러니 오늘부터는 삼겹살을 드실 때 오늘 배운 내용들을 떠올리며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음식의 진실과 편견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주제인데요. 과연 소고기는 정말 슈퍼푸드일까? 소고기에 대한 심층적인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 다음 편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과 올바른 음식, 지식 형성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